생명나무 <clears throat> 강해 마흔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 이 시간에는 정신병자 전광훈의 광기, 개의 먹이가 될 마귀 사탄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마찬가지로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중심으로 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이 어, 미쳐 들어가고 있습니다. 점점 미쳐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그도 그럴 것이 이 세상은 심판받은 세상이고 죽은 자들의 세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사람 네페시 하야로서의 나, 나들인 첫사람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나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기 착각과 자기 확신에 빠져서 이 눈에 보이는 세상이 전부고 진짜라고 하는 그런 어 뭐라고 해야 되죠? 어, 부조화 인식을 통해서 여기서 끊임없이 왕노릇 하려고 하고 자기 보기 옳은 대로 자기 멋대로 자기 소견대로 선과 악을 규정하고 정의해서 그것을 자기 말로 취, 취해서 그 율법이라고 하는 법 위에 에, 선악의 왕으로 군림하며 왕노릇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세상은 미쳐 돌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전부가 진짜고 아닌 꿈속이고 가상현실이고 허상이고 환상이기 때문에, 그리고 더욱이 있지도 않은 선악나무와 혼의 상태로 하나가 된 첫사람 아담들이 자신은 선악을 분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기 착각과 확신에 빠져서 선악의 왕노릇을 하고 있는 세상이기 때문에 비정상인 것이고 미쳐 돌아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광기서린 귀신 들린 정신병자들이 이렇게 판을 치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러한 연장선상에서 한국교회가 소위 말해서 목사라고 치켜세우고 있는, 그리고 자칭 주의 종이라고 스스로를 부르고 있는 이 생계형 종교 사기꾼 전광훈이 완전히 귀신의 혼이 장악되어서 그 귀신과 하나가 되어 저렇게 어, 광기서린 악랄하고 사악한 어, 언행을 일삼고 있다. 그의 모습을 통해 전능자, 전능자께서는 너희가 스스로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수 있다고 착각에 빠져서 너희들 멋대로 선과 악을 규정하고 정의해서 그것을 너희 말로 취해 선악에 너희들이 왕노릇하면 저자와 같은 저렇게 어마무지한 저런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고 저런 존재로 너희들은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다. 전광훈의 저 광기는, 저 정신병적 증세는 지극히 그렇기 때문에 당연한 말이에요. 당연하단 말이죠. 선악이라고 하는 율법에 매여서 완전히 혼이 잡아먹힌 상태예요. 그래서 율법에 종노릇하고 있는 그런 지금 상태란 말이에요. 눈에 뵈는 게 없어요. 왜냐? 여기가 전부고 진짜라고 여기고 자기가 신이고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여기기 때문에 자기 착각에 빠져 있어요. 그는 이미 영벌에 처한 자이고 심판받은 자이고 그는 이미 유황불에 던져진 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눈에 뵈는 게 없죠. 당연한 겁니다. 완전한 벌거벗은 임금이에요. 여기가 진, 진짜고 전부라고 하는 그런 자기 착각에 빠져서 오직 땅에 고개를 떨구고 땅만을 바라보며 땅의 가치를 추구하며 배로 땅을 기어다니며 흙을 양식 삼아 살아가고 있는 죽은 시체로서의 이성 없는 짐승, 그냥 호흡하는 혼 고깃덩이에 불과한 존재가 바로 저 정신병자 광기 어린 귀신 들린 전광훈의 본 모습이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음을 알지 못한 채 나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기 착각과 확신에 빠져있는 인간의 본, 원죄적 죄성이기도 하다. 그걸 여러분들은, 우리는 알고 깨달아야 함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열받을 필요 없어요. 짐승이 하는 소리란 말이에요. 귀신 들린 정신병자가 하는 소리예요. 응? 그도 그 스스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스스로도 알지 못해요. 막 지껄여 대는 거예요. 그냥 입에서 나오는 대로. 왜냐? 율법이라고 하는 그 마귀 사탄 귀신에 완전히 혼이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하나님하고는 완전히 상관이 없는 그런 마귀 사탄으로 지금 존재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선악나무와 하나가 된 상태로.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지만 그러니까 오직 눈앞에 보이는 것이 전부고 진짜라고 착각에 빠져서 눈앞에 보이는 것만을 추구하게 되고 자기가 신이고 하나님이라는 그런 확신에 빠져 있기 때문에 자기가 하는 말, 자기가 하는 행동이 결국은 하나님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다라고 하는 그런 착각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를 하나님과 동일시하는 지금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게 전광훈의 광기 서린 저 모습으로 지금 우리에게 체혈되어지고 있다. 이미 죽은 자입니다. 마귀 사탄이에요. 불쌍한 자죠. 눈에 보이는 게 전부고 진짜라고 여기면서 오로지 눈에 보이는 그 어? 썩어 없어질 그 가치, 어? 유형의 가치들, 돈, 부귀영화, 오직 이거에만 지금 혈안이 돼 있는 거예요. 바울의 증언대로 자신들의 배를 채우는 데에만 급급해 있단 말이에요. 그들의 신은 자신들의 배예요. 하나님 믿는 자도 아니란 말이에요. 전광훈이는. 하나님이 누구인지 몰라요. 복음이 뭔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입만 열면 하나님 타령하고 떠들어대는 거예요. 근데 더 심각하고 무섭고 화가 나는 것은 그러한 전광훈이를 한국교회와 한국교회를 쫓는 자들, 그리고 한국교회 안에서 자칭 목사라고 하는 자들이 추앙하고 나도 저렇게 돼야겠지 라고 하는 모델로 여긴다는 게 정말로 무서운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교회에도 구원은 없는 거고 한국교회도 이미 심판받은 거다라고 제가 끊임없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 아닌 우리는 복음에 입각해서 성령이 들려주시는 그 책망을 따라 이걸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세벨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적함으로 스스로 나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기 착각과 확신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뭉개버렸죠. 수많은 선지자들을 죽였어요. 그거는 곧 말씀으로서의 하나님에 대한 대적이었고 하나님을 살해한 것이, 것이었단 말이죠. 지금 전광훈과 태극기 부대 그리고 그 전광훈을 따르는 한국교회와 목사들이 이세벨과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지금 대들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이세벨은 그 시체가 개의 먹이가 됐어요. 너덜너덜. 전광훈의 종말이 결국 이세벨과 같이 그 시체가 개의 먹이가 될 거예요. 이건 저의 일방적인 생각이 아니란 말이에요. 성령이 탄식하면서 들려주고 계시단 말이죠. 이걸 여러분들은 명심하시고 이 얘기를 허투루 듣지 마시고, 응? 위안 삼아 불쌍한 전광훈의 최후가 그 종말이, 종국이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그리고 그와 그를 따르는 자들을 말씀이신 하나님이 어떻게 심판하시는지를 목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의 모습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달으셔야 됩니다. 사람이 선악을 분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기 착각에 빠져서 하나님 흉내를 내고 자기 멋대로 선과 악을 규정하고 정의해서 그걸 행하겠다고 너스레를 치며 그 율법 위에 군림하게 되면 얼마나 사악해질 수 있고 그 종국이 얼마나 비굴하고 비참하고 악랄할 수 있는지를 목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광훈 보고 열받지 마세요. 불쌍한 자예요. 그 자에게 구원은 없습니다. 그 자는 처참한 영벌에 처해질 하나님께서 이미 창세전에 그렇게 지으신 자란 말이에요. 응? 심판의 근거로 삼기 위해. 그래서 전광훈과 같은 자들은 창세전에 이미 생명책에 그 이름이 누락된 자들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위안 삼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